네, 이번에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 우리 2016학년도 9월 모평 B형 30번 문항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30번 문제라고 해서 도전도 안 하고 그냥 이제 넘기고 강의 듣는 친구도 있으면 안 돼요. 어렵지 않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들 잘 활용해보면서 조건 해석해 나가면서 한번 차근차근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양수 A와 양수라는 조건 괜히 주지 않았겠죠. 그쵸? 두 실수 BC에 대해서 함수 fx가 주어져 있는데, 자, fx의 형태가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은 다항함수 곱하기 지수함수 형태로 주어져 있다. 자, 근데 다항함수 A, B, C 다 지금 뭔지 모르는 미지수가 너무나 많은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미지수가 많았을 때는 우리가 최대한 미지수를 낮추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자, 문제 한번 다시 읽어 나가볼게요. 자, 가조건을 보니까 fx는 x는 마이너스 루트 3과 x는 3에서 극값을 갖는다라는 표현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알고 있는 개념 한번 떠올라 볼까요? Fx는 다항함수 곱하기 지수함수, 즉 fx는 무슨 함수다? 얘는 미분 가능 함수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미분 가능했었을 때 x는 어떤 점에서 극값을 가져요 라고 한다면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 값이 얼마다? 걔가 바로 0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겠죠. 그쵸? 그래서 루트 3에서의 미분계수 값이 0이고요. 마찬가지로 f' 마이너스 루트 3은 얘 역시 0이 돼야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거 조금 다르게 해석한다라고 한다면 f'은 0의 근이 루트 3과 마이너스 루트 3이에요. 이렇게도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한번 써볼까요? 우리 f'은 0의 뭐 근이 몇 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근들 중에 지금 루트 3과 마이너스 루트 3이 해당되겠다라고 우리가 해석해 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나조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x1과 x2가 둘 다 양수면서 그 다음에 어떤 대소관계도 주어져 있다. x1은 x2보다 무조건 작아야 돼요. 그쵸? 그랬을 때 임의의 두 실수 x1, x2에 대해서 fx2 빼기 fx1, 그 다음에 x2 빼기 x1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얘를 이제 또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이냐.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는 ABC의 곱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2세제곱분의 뭐 k라고 했었을 때 요식 k 값을 구해보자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나조건을 이제 어떻게 해석할 거냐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어려움을 느꼈을 것 같은데, 일단 같은 것끼리 한번 묶어보자고요. 같은 거. 2, 2 갖고 있는 애들끼리. 그러면 f의 x2 플러스 x2 얘가 f의 x1 더하기 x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이제 만들 수가 있겠죠. 그쵸? 이 얘기는 이제 무슨 얘기냐? 우리 이런 거 많이 했었어요. 이 x2 자리 대신에 fx를 한번 넣어보자고요. 그러면 이제 fx 더하기 x라는 함수의 형태가 될 것인데, 얘가 자, 우리 이런 거 이제 많이 봤었죠. 개념에서 x1이 x2보다 작아. 그랬을 때 fx1이 fx2보다 지금 작다라고 한다면 무슨 함수? 증가함수. 이런 얘기 했었어요. 그쵸?
뭐 등호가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이제 증가함수, 안 들어가면 순증가, 순수하게 증가하는 형태. 그 다음 마찬가지로 x1이 x2보다 작은데 f의 x1이 반대로 f의 x2보다 커. 혹은 등호가 들어가. 그러면 얘는 이제 감소함수다라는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쵸? 자, 요 형태 지금 잘 보세요. x1은 x2보다 작아. x1은 x2보다 작은데 x2를 넣은 함수값이 요 함수 기억하세요. 여기다 x2를 넣은 함수값이 x1을 넣은 함수값보다 크거나 같아. 뭐예요? 이게 무슨 함수다? 이 함수가 지금 증가함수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그쵸? 지금 방금 형태에서 이 fx라는 함수 대신에 fx 더하기 x라는 함수로 우리가 읽어 나가는 거예요. 괜찮죠? 큰 쪽에 큰 쪽 넣은 함수값이 더 크잖아. 그쵸? 오, 그렇게 해석을 한다면 우리 끝났어요. 증가함수에 대한 개념을 떠올릴 수가 있거든. 그쵸? 이 함수 예를 들어서 우리 gx라고 한다면 증가할 거면은 우리 g'x 등장할 수 있겠죠. g'x가 뭐를 만족하면 된다? 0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하면 되겠구나라는 얘기로 이제 바꿔서 해석을 하자라는 거예요. 아니면 나조건에서 만약에 이렇게 변형을 시키지 않고 사실 이렇게 변형시킬 수도 있어요. 요거 이제 참고로 이렇게 접근한 친구들도 있을 거니까 이 형태 굉장히 많이 봤었거든요. 함수값의 차, 그 다음에 x값끼리의 차 굉장히 많이 봤었죠. 그쵸? 그래서 저 식을 이번에는 함수값끼리 몰아보는 거야. fx2, fx1. 그 다음에 얘도 넘겨주면은 마이너스 x2 빼기 x1 이렇게 지금 넘겨줄 수 있겠죠. 그쵸? 그리고 나서 x2 빼기 x1으로 뭐해? 나눠버리는 거예요. x2 마이너스 x1 어차피 양수기 때문에 나눠봤자 부등호 방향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뀌어요. 그쵸? 그래서 그러면 요런 식의 형태가 항상 마이너스 1보다 지금 약분시키면 마이너스 1 남죠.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시키는 그 부등식으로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요 식 자체가 우리 어디서 많이 봤죠? 사실은 x2, fx2와 x1, fx1 두 점을 이은 직선의 기울기란 말이에요. 그쵸? 근데 우리 fx 함수 너무 착한 함수, 다항함수 곱하기 지수함수는 미분 가능 함수예요. 그쵸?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하고 연속이기 때문에 무슨 정리에 의해서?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이 값과 같은 기울기를 갖는 접선이 존재한다 라고 생각해 줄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결국에는 이 식을 우리가 어떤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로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결국에는 f'c가 마이너스 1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X1, x2는요.
0보다 크거나 같은 임의의 두 실수기 때문에 이 C값 역시 그냥 임의의 양수값이 될 거예요. 이해가 되죠? 그래서 임의의 양수 C에 대해서 마이너스 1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근데 사실은 그 얘기가 이 얘기거든. G'(x) 아까 이제 구해주게 되면은 얘가 f'(x) 더하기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하게 된다라는 거겠죠. 근데 얘 역시 x값은 우리가 지금 0보다 크거나 같은 지금 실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f'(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 그냥 문자의 변화만 있었을 뿐이에요. 괜찮죠? 그래서 이 증가함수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든 아니면 평균값 정리를 찾아가지고 얘를 생각할 수 있었으면 또 좋았었겠죠. 그쵸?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나조건을 해석해 나갔고 우리가 이제 우리의 방향은 뭐였었다? 가조건에서 이용했었던 요 조건들, 그 다음에 방금 찾았었던 요 f'(x) 더하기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요 성질들 가지고서는 본격적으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일단 가조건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f'(x가 등장을 해야 되니까 f'(x 한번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항함수 곱하기 지수함수 형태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선생님이 한 번에 미분하는 법 알려줄게요. 네, 요거 어차피 2x는 미분하면은 그냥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2x제곱으로 똑같이 또 묶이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우리 앞에 거 미분하게 되면은 2ax 더하기 b, 그 다음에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이번에는 앞에 거 그대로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그 다음에 뒤에 거 그대로 그럼 2x제곱으로 묶이게 되는 거겠죠. 그쵸? 그래서 얘의 지금 f'이 0이 되는 지금 그 근이 누구랑 누구였었다? 루트 3이랑 마이너스 루트 3이에요. 오, 근데 얘가 지금 절대로 0이 될 수가 없거든요. 2의 x제곱은 항상 양수값이기 때문에 그 어디서 지금 0을 만족해야 돼? 요 뒤에 있는 식에서 0을 만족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것이고 얘는 지금 몇 차예요? 2차잖아, 2차. 2차식에선 근 두 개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 두 근을 지금 다 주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오식 정리해주면은 자, ax제곱에 얘는 2a 플러스 b의 x 플러스 b 더하기 c는 0. 이 2차식의 두 근이 바로 누구다? 걔가 루트 3과 마이너스 루트 3이다 라는 얘기를 우리가 가조건을 통해서 해석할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F prime 루트 3도 0이고 f prime 마이너스 루트 3도 0이니까요. 괜찮죠? 네, 그러면 여기서 쓸 수 있는 거 우리 계수들을 지금 다 뭔진 모르겠지만은 우리 아까 전에 문제 읽어나가면서 문자를 최소화했으면 좋겠다라고 했었단 말이에요. 그쵸? 어떻게 할까요? 네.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한번 써보자. 오케이. 자, 두 근의 합 얼마죠? 두 근의 합은 0. 그러면 걔는 어떻게? 마이너스 a분의 2a 플러스 b 이런 식이 지금 등장을 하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걔는 얼마죠?
마이너스 3, 걔가 얼마다? a분의 b 더하기 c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요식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얘가 0 되려면 분자 자체가 0이 돼야 되는 것이니까 b값 대신에 우리가 a로 뭐라 할까요? 마이너스 2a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쵸? 마찬가지예요. 그럼 얘는 지금 마이너스 3a가 얘가 b 더하기 c를 지금 만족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것이고, 그럼 c 한번 정리해 봅시다. c 값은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b 이렇게 만들어져요. 근데 아까 b 값이 마이너스 2a라며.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2a 넣어주면 플러스 2a 되면서 c는 뭐라고 쓸 수 있다? 우리가 마이너스 a라고 쓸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좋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의 fx, 자, f'x를 통해서 이제 fx에 대한 좀 정보를 좀 얻어냈는데, 자, 얘는 ax 제곱에다가 자, b 대신에 누구 넣을 수 있다고요? 마이너스 2a 갖다 넣을 수 있어요. 자, 마이너스 2ax. 그 다음에 c 대신에 누구 넣을 수 있죠? 아까 우리 마이너스 a 갖다 집어넣을 수 있었죠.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a 그리고 거기에다가 2의 x제곱을 곱한 형태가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거고, 이왕이면은 a 문자 다 갖고 있으니까 앞으로 이렇게 쭉 빼버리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문제 조건에서 또 a도 또 양수라고 했었다. 그쵸? 좋아요. 그래서 a 앞으로 빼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에다가 곱하기 2의 x제곱이에요. 요렇게 이제 fx를 우리가 문자 하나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이게 우리의 바로 첫 번째 단계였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이제 이 조건들을 통해서, 가조건을 통해서 이 fx를 좀 단순화시켜 놨었죠. 문자를 좀 줄여 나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시 나조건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는 뭐였었다? 이 fx 더하기 x라는 함수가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g'x가 항상 0이 만족돼야 되는 거고, 그 얘기는 f'x 더하기 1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했어야 돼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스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스텝은 f'x 더하기 1 값이 항상 뭐를 만족하고 싶어? 0보다 항상 컸었으면 좋겠어. 이 조건을 한번 이용을 해보자고요. 자, 우리 아까 f'x 여기다 또 구해놨었죠. 그쵸? 그래서 요거 뭐 문자 대입하는 것보다 요거 조금 더 쉬우니까 요거 그냥 바로 한번 또 미분 갈게요. 자, 그럼 f'x는 또 갑니다. 2x로 묶게 되면은 한 번은 그대로 저 다항식 그대로 갖다 쓰고요. 한 번은 요거 다항식 미분한 거 바로 더해주면은 괜찮겠죠. 2x 마이너스 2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겠다. 오, 좋아요. 왜? 2x도 따져서 지금 다 사라지거든. 그쵸? 그래서 남는 게 뭐가 될 거냐면은 a 곱하기 2의 x제곱에 x제곱 빼기 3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거예요. 자, 우리 f'x는 요렇게 생겼는데 이제 문제가 뭐가 되냐면요. 이 형태가 얘가 지금 0이 되는 값이 루트 3과 마이너스 루트 3이었었어요. 그쵸? 근데 이 a 값이 또 뭔지 몰라요. 그쵸? 이 a 값이 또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이 그래프를 우리가 완벽하게 그리기는 조금 지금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될 거예요. 그래서 쌤은 지금 뭐 할 거냐면요. 이 f'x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완벽하게 지금 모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요식 자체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f'x 그래프를 그려볼 생각입니다. F'x 그래프를 그려서 우리가 요 위치 관계를 한번 다 파악을 해보겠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f'의 그래프를 그리겠다. 우리 그래프 그리기 위해서는 얘를 뭐 했었죠? 미분을 하죠. 도함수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이 함수를 그냥 똑같이 그냥 어떤 gx, 뭐 hx 이런 함수라고 두세요. 그러니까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냥 그리자라는 얘기야. 이해되죠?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얘를 뭐 해준다? 얘를 미분을 한번 더 해보자. 이계도함수를 배웠죠? 그쵸? 그냥 한 번 더 미분하는 겁니다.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는 똑같이 또 2의 x제곱으로 묶이게 될 것이고 한 번은 얘 그대로 써주고요. 한 번은 얘 미분한 거 더해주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바로 미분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0 되는 거 우리 찾아줘야 되는 거니까 마침 또 인수분해도 되죠. a 곱하기 2의 x에다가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 얘가 0 되는 값은 지금 x는 누구랑 누구다? 1과 마이너스 3이 되겠다. 다시 얘기해서 f2'x는요. 부호에 영향을 주는 식은 얘네들이에요. 얘네는 항상 양수, 양수가 될 거니까. 그쵸? 그래서 아래로 볼록이면서 그 다음에 마이너스 3과 1을 근으로 갖는 그런 함수가 될 것이고 우리 항상 그래프 그릴 때 왜 미분하죠? 얘네들의 함수의 부호를 따지기 위해서. 그쵸? 그래서 부호를 따져보면은 양수, 음수, 양수 이렇게 생깁니다. 좋아요. 그래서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만들어질 겁니다. 괜찮죠? 얘가 바로 무슨 그래프? 얘가 바로 f'(x 그래프예요. 괜찮죠? 그리고 이제 이런 거 그릴 때 이제 여러분들 좀 조심해줘야 되는 게, 자, x가 무한대로 가게 된다면 얘는 계속 계속 증가하고 있으니까 f' 역시 계속 계속 커지고 있는 거예요. 그쵸? 근데 x가 만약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고 했었을 때는 잘 보세요. 우리 지수함수가 작아지는 속도가 다항함수가 작아지는 속도보다 훨씬 빠릅니다. 훨씬 작아져요. 그쵸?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f'은 지금 어디로 향해 간다? 얘는 0으로 향해 간다. 요런 우리 조건들 잘 찾을 수 있어야 돼요. 그게 무슨 얘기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가 저쪽으로 가게 되면은 f'이 0에 다가간다는 소리예요. 그 얘기는 실제로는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사실 점근선이 존재한다는 얘기죠.
얘가 이렇게 계속 내려가는 게 아니라 0의 x축에 지금 다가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죠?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이제 만들어질 것이고, 근데 사실은 우리는 어떤 그래프를 찾고 싶다? f'x에다가 또 더하기 1만큼을 하고 싶은 거죠. 그쵸? 그래서 얘를 1만큼 올리는 거야. 그럼 사실은 x축이 여기 이렇게 있다라고 했었을 때 요 직선을 y는 1이라는 지금 직선으로 보면 되는 거겠죠. 점근선 역시 y축 방향으로 1만큼 이렇게 쭉 올라와 있을 거니까요. 괜찮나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찾는 것은 그 그래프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고 싶어 이 얘기를 하는 건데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얘기는 x축보다 지금 다 함수가 위에 있어야 돼요. 그쵸? 근데 이거 쌤이 지금 그림 제대로 안 그렸어요. 사실 1이었었을 때 함수값이 지금 제대로 정해지지가 않았거든요. f'1 요거 지금 계산을 하게 되면은 1 갖다 넣어주게 되면은 얘는 a 곱하기 2 곱하기 1 넣어주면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2a 이렇게 만들어져요. 얘가 무슨 수예요? 얘가 지금 무슨 수인지 지금 몰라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여기다 또 1을 더해줘야겠죠. 우리 요거 더하기 1 그래프인 거니까. 그쵸? 여기다 더하기 1 그래프 한 거니까. 이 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 그래프가 이렇게 지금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맞죠? A가 뭔지 몰라가지고 우리는 이 1에서의 지금 함수값에 좀 관심을 두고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얘가 항상 요 그래프가 항상 x축보다 위에 있다라고 한다면 이 그래프에서 가장 작을 수 있는 요 최소값이 될 수 있는 요 후보 자체가 어떻게 돼야 된다? 얘가 0보다 크거나 항상 같아야겠죠. 그쵸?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가 f'x 더하기 1이죠. 요 그래프 자체가 항상 x축보다 위에 있는 형태를 지금 결정하게 되는 점이 바로 요 점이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의 a에 대한 부등식이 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2ae 더하기 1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될 거고 2ae가 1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우리의 a 값은 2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겠네요. 그쵸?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었냐면은 자, ABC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쵸? 근데 A 그리고 아까 B는 우리 A에 대해서 정리했었죠. B 아까 어디 있었죠? B 여기 있죠. 마이너스 2a였었고 C는 마이너스 A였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A 곱하기 마이너스 2A 곱하기 C 마이너스 A 이 값의 최대값을 지금 구해주고 싶은 상황이죠. 그럼 결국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돼가지고 2a 세제곱 요 값의 최대값을 구하고 싶은 상황이 될 것인데 얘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a 값이 뭐가 되면 돼? a 값이 지금 최대가 되면 결국 요 ABC 값이 지금 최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는 거겠죠. 근데 그 a의 최대가 지금 방금 누구라고? 걔가 바로 2 2분의 1이라고요.
됐나요? 다 했네요. 네. 그래서 갖다 집어넣기만 하면 끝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해주려는 ABC의 최대값은 2a 세제곱이었었던 거고 2 곱하기 우리 2, 2분의 1의 세제곱 갖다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2 곱하기 8이 세제곱분의 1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그쵸? 그래서 약분되면서 4이 세제곱분의 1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겠다. 근데 이제 문제에서 다시 한번 가볼까요? 우리 이제 최종적인 최대값이 4이 세제곱분의 1이었었으니까 K값은 지금 얼마다? 얘가 4분의 1이 되겠다. 이렇게 갈 수가 있겠네요. 그쵸? 요 4이 세제곱이란 얘기는 K가 4분의 1이라는 소리가 되는 거니까 맞죠? 그래서 최종적인 정답은 여기다가 또 60을 곱하래요. 그래서 정답은 15가 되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문제 30번인데 사실은 여러분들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조건 하나하나 해석하면 우리가 다 알고 있었던 내용들이고, 그리고 여러분이 조금 어려워했을 법한 부분이 바로 요 f'x 더하기 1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얘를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그거를 지금 해석하는 얘기인 것 같은데, 사실 얘를 또 다른 어떤 함수로 본다라고 한다면 우리 이런 그래프 그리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그쵸? 그래프를 그린다. 걔는 항상 뭐를 구한다? 우리 미분을 통해서 항상 부호를 결정하고 도함수의 부호를 결정하고 그림을 그려주겠다라는 요 아이디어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랄게요.